의자가 반으로 확 줄었어.
진짜 있어.
다들 아시다시피 순위 발표식에 앞서서 60명 연습생 전원에게 안녕, 안녕, 반갑습니다. 모든 것이 리셋되고 새로 번째 순위 발표식 4위 김요한 연습생 있는 60명 연습생 모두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두 번째 순위 발표식에 현장 평가 투표 베네피스 바로
답답함, 설레는 감정을
이번에 제가 여러분들에게
프로듀스X101
제일 하고 싶은 노래는 되게 춤 난이도가 엄청 높던데. 워낙에 저는 보컬을 처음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생겼는데
센터를 하고 싶은 사람.
히로, 토니. 여기 어떻게 보면 토니 빼고는 진짜 이대로 순위가 유지가 되면은 그냥 원투선 팀 다 사라지는 게 돼버리니까 그래서 다 진짜 처져 있는 것 같아, 그치?
연습만 하다가 갈 수도 있으니까 막막한 느낌도 솔직히 좀 있었던 것 같아요.
네.
네.
근데 여기 이제 전체적으로 애들이
연습을 난 진짜 이렇게
들어야 되는데 잠시만요. 아, 이게 뭐야 이게.
마사지 이걸로 쫙 펴요.
아, 누나 너무 슬퍼.
쟤도 떨어질 것 같고.
네.
뭐.
네.
다 틀려도 되니까.
보여줄 수 있는 거 다 하고 가고 싶어요. 이젠
다 같이 올라가자 한
힘내고 마지막까지 좀.
저는 최선 다해서 컨셉 무대를 올라간다는 생각으로
무대 위에 설 수 있을지 많은 갈수록 구프님들께서 연습생들의 등수를 총 36만 개 인정을 받아왔습니다.
진짜 좋겠다. 진짜 좋겠다.
첫 번째 순위 발표식 14등에 비해선 등수가 많이 하락했습니다. 27등 연습생 발표하겠습니다. 41만 110표를 받은 홍이 토니 연습생, 홍이 토니 연습생.
글로벌 연습생 중 처음으로 생존 커트라인 안에 들어왔습니다. 다음 컨셉 평가 무대에선 더욱 성장한 모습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축하합니다.
원두수 한 명 살아남았네 그래도.
한 명.
다음 26등 연습생입니다. 다음 계속해서 23등 연습생입니다. 이번 컨셉 평가에선 이뻐 이뻐 메인 보컬을 22등 연습생 발표하겠습니다. 다음 20 소감 들어보겠습니다. 김국헌 연습생, 본인 등수에 앉아주십시오. 할 수 있게 됐는데요. 역전에 축하합니다. 이상하지 않을 만큼 저는 처음에 이 연습생의 원래 포지션이
와, 진짜 순위 많이 바뀌었다.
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번 순위보다 두 계단 올랐는데
빨간 벌 이뻐.
너무 귀여워 앉을 수 있길 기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할 수 있어요.
김민규 연습생 들어보겠습니다.
말도 안 돼.
제 이름 뜻이 하늘 민의 별 규자인데 감사합니다.
그 선한 마음이 국부님들께도
제가 진심으로 임한 만큼 감사합니다.
네.
이런 말을 일단 갔다 갈게.
와서 국민 프로듀서님들을 만나 꼭 이 등수에 걸맞는 모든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연습생입니다.
진짜 더 노력하고 합니다.
아, 없었어요.
네. 아, 네. 그러면 정말 행복합니다.
무대 위에서는 카리스마 넘치고 또 잘
제가 보여드린 거에 비해서입니다. 솔직히 진짜인데 일단
계속해서 반겨주셨습니다.
더 노력하고 성장하는 연습생.
무대 위 단상으로 올라와 주세요. 신영 연습생 누구?
지고 싶진 않네요.
와, 살 떨리겠다.
두 번째 순위 발표식. 172만.
이겨서 참 다행이고요.
그래서 다행이다라는 말이겠죠. 신영 연습생은 2등 자리에 30등이 있습니다. 과연 이 4명 중 33등 연습생부터 이제 30등 여기서 살아남은 주창욱 연습생.
뭔가 저보다는 동윤이가
X101 베네핏은 컨셉 평가.